깨끗하게 손질한 달래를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주세요. 올리고당, 간장, 깨, 참기름, 고춧가루를 넣어 살살 조심스럽게 섞어줍니다. 간장을 많이 넣지 않는 게 맛있게 만드는 팁입니다. 달래는 뿌리 부분도 먹어도 되는 음식입니다. 그런데 직접 캔 달래라면 뿌리 부분에 흙이 많기 때문에 손질이 까다로운 편입니다. 밑동에 흙이 많이 끼기 때문에 뿌리까지 섭취하실 거라면 밑동을 하나하나 제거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. 저처럼 빠른 요리를 선호하신다면 가위로 밑동과 뿌리를 같이 제거해서 알뿌리 부분부터만 섭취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. 제거한 뿌리는 나중에 차를 끓여 마실 수 있습니다. 완성된 달래장은 바로 먹거나 냉장고에 두고 드시면 됩니다. 밥에 비벼 먹어도 맛있고 맨김에 밥과 함께 싸서 먹으면 별미입니다.